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애니메이션 용어는 유튜브 채널의 임승환님께서 문의해 주신 내용입니다. 사이코패스에 등장하는 도미나이, 도미네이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도미네이터, 유사시 감시관과 집행관만 휴대 가능한 이 권총 모양의 장치입니다. 정식 명칭은 휴대용 심리진단 진압 집행 시스템 도미네이터이고요. 외형은 손잡이는 갈색, 그 외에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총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이제 복수의 발광구가 있고요. 뭐 총 상태를 표시해 준다고 하네요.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안구 검사 등에 의한 생체 인증 기능을 거치고 등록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트리거가 잠겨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장까지는 이제 엄중한 전용 운반 드론이 수송을 해주죠. 시빌라 시스템에 먼저 연결할 수 있는 우선적 링크가 확립되어 있기 때문에 피의자나 대상을 조준하는 것으로 순식간에 범죄 계수를 계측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도미네이터를 들고 있는 자에게만 들리는 지향성 음성과 여기에 망막 표시로 이 상황과 측정값을 안내를 해주죠. 대상의 범죄 계수가 규정치에 미달하는 경우 트리거가 자동으로 잠기고 규정치를 초과하고 있으면 세이프티가 자동으로 해제되고 이런 식으로 대상의 상황에 맞는 단계별 집행 모드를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 이제 음성 안내도 같이 해주는 시스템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용자는 조준을 맞춘 후 방아쇠를 당기는 것 이외에는 특별한 조작을 필요로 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앞서 말했다시피 범죄 계수가 미달일 경우에 트리거가 자동으로 잠기기 때문에 어, 오발 사고나 이러한 문제는 딱히 없죠. 집행을 위해 발사되는 광선은 집중 전자파라고 하고요. 이 확보 제압이 선택됐을 경우에는 이제 기본 모드 논 리셀 패럴라이저로 설정이 돼서 대상을 마비 혹은 기절시키게 됩니다. 대상 범죄 계수가 삼백을 넘어서 시빌라 시스템이 이 사회에서 대상을 필요 없다고 판단했을 경우, 아니면은 이 공안국 소속 인원에게 위협이 되는 인물이라고 판단했을 때에는 리셀 엘리미네이터로 설정이 바뀌면서 대상이 맞을 경우 맞은 부위로부터 부풀어 오르면서 터지게 됩니다. 이 외에도 인간 이외에 뭐 드론 등에 의한 위험이 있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위협 판정이 갱신이 되면서 최대 위력인 디스트로이 디콤포저로 설정이 됩니다. 이것은 대상을 분자 단위로 분해하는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다 해줄 수가 있는 시스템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 시빌라 시스템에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빌라 시스템에 대한 접속 링크가 없는 장소나 상황에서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패럴라이저 이외에는 이제 사용 횟수에 제한이 있다고 하고요. 예, 충전했을 경우에 모드 전환 없음 상태로 엘리미네이터는 네 발, 디콤포저는 세 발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극중에서 나왔던 대사로는 여섯 발 정도로 추측이 가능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 공식 출간품인 이 사이코패스 오피셜 프로파일링에는 네, 앞서 말씀드린 수치로 나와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집행관이 감시관에게 총구를 겨냥하는 것은 반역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경고가 나오게 되고요. 이러한 사실이 기록으로 남는다고 합니다. 기록은 감시관이 자신의 권한으로 삭제를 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시빌라 시스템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 총이지만 통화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기존까지는 항상 이제 이 대형 권총 모양의 모습만 등장을 했는데 공안국의 신병기로서 이 권총형보다 훨씬 큰 이 강습형 도미네이터가 등장을 합니다. 이 대상자 앞에 장애물이 있어도 범죄 계수를 측정해서 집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건물에 잠복을 하고 있는 집행 대상자를 외부에서 저격할 수가 있죠. 하지만 저격수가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단순한 이제 범죄 계수뿐이기 때무, 때문에 집행관이 감시관에게 총구를 겨눠도 경고가 뜨지 않는 어찌 보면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 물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이코패스에 등장하는 도미네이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예, 뭐 여러가지 기능들과 뭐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한 여러가지 설명들로 다뤄봤는데요. 애니메이션을 보시면은 극중에서 항상 이제 설명과 안내가 나와 있는 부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한번 쭉 다시 한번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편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애니메이션 용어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용어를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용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준비를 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